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얘기는 많은 사람이 아는 얘기입니다. 여리고라고 하는 성이 있는데 그 성이 워낙 튼튼한 성이에요. 근데 그 성을 넘어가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약속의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 그 성을 넘어들어야 되는데 그 성이 워낙 튼튼한데 문까지 꽉 닫혀 있어가지고 이거 점령할 방법이 없습니다. 여호수아 육 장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로 인하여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 없더라. 여리고성은 한 팔천오백 평 정도 되는 큰 성이었는데 고고학자 존 가스팅 박사의 얘기를 쭉 들어보면 외벽 두께가 한 이 미터 됐대요. 굉장히 두꺼운 거죠. 그 사이가 좀 떨어져 있고 그 내벽 두께가 한 사 미터 됐대요. 그 공간이 한 사 점 육 미터 정도 공간이 또 있었다니까 굉장히 큰 성입니다. 높이가 십 미터나 돼가지고 그 당시에 어떻게 이런 성을 쌓을 수 있을까 할 만큼 튼튼한 성이었답니다. 그리고 거기에 어떻게 쳐들어가겠어요? 요즘에 사극에 나오는 것처럼 뭐 사다리를 갖다 놓고 올라가다 막 칼, 뭐 활을 쏘고 그래야 되는, 아, 그러다 보면 너무 많은 사람이 죽으니까 생명을 귀히 여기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그렇게 이 참 곤란한 상황입니다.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 성을 어떻게 너희가 무너뜨릴 수 있는지 방법을 자세하게 적어주신 게 오늘 우리가 읽은 여호수아 육 장 일 절로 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람 뜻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 생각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육 장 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이미 전쟁에 이긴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다 주신다고 약속했으니까 하나님의 약속 믿고 너는 그냥 가라는 거예요. 근데 가는 방법을 총을 들고 칼을 들고 활을 들고 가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성 있으니까 주변을 너는 그냥 도르라는 거예요. 하루에 한 바퀴 돌고 또 다음날 한 바퀴 돌고 또 다음날 한 바퀴 돌고 육 일 동안 한 바퀴씩을 돌고 칠 일째 되는 날은 일곱 바퀴를 돌고 와 하고 여호와의 칼이다, 여호수아의 칼이다 그리고 소리를 지르면서 앞으로 나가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 성을 무너뜨려 주신다는 거죠. 아, 이 본문을 가만히 읽다 보면 궁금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아, 그냥 어차피 하나님이 아실 거, 그냥 하나님이 다 푹 눌러가지고 다 그냥 여리고성 무너뜨리고 그냥 가라고 그러시지, 뭘 거기 뭐라고 도르라고 그랬을까?
여러분 같으면 돌았겠어요? 안 돌았겠어요? 내가 거기 돌고 있는데 성문이 열리면서 여리고성의 군사들이 막 말타가 나오면 어떻게 해요? 내가 거기를 돌고 있는데 여리고성에서 막 화살을 쏴대면 또 어떻게 해요? 이게 참 골치 아픈 문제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돌으라고 하시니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장을 앞세우고 언약궤를 앞세우고 나팔을 불어대면서 그 성을 빙빙 도는 거잖아요. 그랬더니 그 성이 마지막 날에 그 함성소리와 함께 다 무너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성을 점령하게 된 이야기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요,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그 일이 오늘도 내게 일어납니다. 요즘에 참 답답한 일은요, 너무 안 믿으려고 그래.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성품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은 혼자 무슨 일을 하지 않으십니다. 천지창조 이후로 하나님은 늘 사람을 파트너로 삼으시고 사람과 합작해서 일을 하기를 원하시고 사람에게 능력과 재주를 주신 후에 그 사람이 성실하게 그 일을 잘 감당하면 하나님이 마침표를 딱 찍어주시고 그 후에 그 일을 해준 사람들을 축복하시던 하나님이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능력을 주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일거리를 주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시키시는 일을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God use me. 주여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쓰임 받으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뻐하셔서 축복하시고 사용하시고 넘치는 은혜를 여러분에게 채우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을 하나님이 쓰십니까? 성경을 쭉 읽어보면 아주 적극적이고 성실하고 진실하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아무나 하나님이 쓰지 않으세요. 요즘에 교인들 가만히 보면 공짜의식, 나쁜 말로 거지근성이라고 그러는데 이거 참 많이 늘어납니다. 교인들뿐이 아닙니다. 목사님들 중에도 너무너무 많아요. 제가 교회 처음 개척하고 전도사 생활하면서부터 늘 마음에 경계하고 살았던 게 이겁니다. 거지근성 갖지 말자. 전도사가 되니까요, 어디 가도 밥 사라는 사람 아무도 없어. 다 얻어먹여준다 그리고 다 도와준다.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래 늘 뭐 얻어먹고 살고 그러고 살아야 되거든. 아 근데 어느 날 기분이 나쁜 거야. 내가 그리스도인인데 말이지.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인데 이렇게 거지같이 살아도 되겠나. 하나님, 내가 비록 아무것도 없어서 늘 얻어먹고 살기는 해야 되지만 그래도 하나님 나도 밥 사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늘 이렇게 얻어먹는 걸 당연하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그분들에게 감사한 마음 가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고 하나님 나도 베푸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근데 대부분은 그렇게 안 합니다. 얻어먹다 보면 그게 재밌어요.
그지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그거 그지 근성이 있어야 해요. 그게 근성이 있다니까. 괜히 공짜면 좋고 말이죠. 누가 뭐 할인해 준다 그러면 괜히 가보고 싶은 사람들 있다니까. 난 뭐 구십 퍼센트 할인해 준대도 안 삽니다. 나한테 필요 없어 하면 안 사면 되지. 근데 꼭 누가 할인한다고 텔레비 보다가 며칠 남았다고 지금 몇 시간 남았다고 몇 명 남았 그러면 그거 눌러대는 여자들이 있어. 아, 왜 그래. 그 공짜 좋아하는 건 절대 좋, 아, 미치고 파는 놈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근데 우리의 근성 가운데 하나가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다 쏟아져 내렸으면 좋겠어요. 이거 뭔가 큰 문제 있는 사람들입니다. 요즘에 명량이라는 영화가, 그게 명랑이 아니라 명량입니다. 근데 명랑 봤냐고 자꾸 물어보는 사람이 있는데, 명량, 그 바다 회오리 바람 명량, 그 영화가 대단히 인기라고 신기록을 계속 경신한다고 그러는데, 뭐 우리나라 인구 중에 영화 볼만한 사람은 다 봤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그 정도 좀 많이 봤다고. 아마 여기도 물어보면 성경 읽었냐고 그러면 아니, 손은 안 들겠지만 <laughs> 영화 봤냐 그러면 다 들을 사람 많다고. 여기 창피스러울까 봐 손 들어보라고도 못해. 그 명량이라는 영화가 인기 얻으니까 어떤 사람이 저한테, 저는 이순신 장군을 참 좋아했어요. 어렸을 때. 그 이순신의 전기를 읽었거든요. 아, 참 멋있습니다. 이순신 그 묘지도 가보고 이 현, 현충사도 몇 번씩 가봤습니다. 이순신 장군 참 좋은데, 이번 지난주에 어떤 분이 저한테 이순신 장군의 정신세계 그리고 글을 보내왔습니다. 거기 보면서 참 많이 깨닫게 돼요. 집안이 나쁘다고 탓하지 마라. 나는 역적의 가문에서 태어나 가난 때문에 외갓집에서 자랐다. 집안이 나쁘다고 탓하는 사람들 많지요. 머리가 나쁘다고 말하지 마라. 나는 첫 시험에서 낙방하고 서른둘의 늙은 나이에 겨우 과거에 급제했다. 좋은 직위가 아니라고 불평하지 마라. 나는 십사 년 동안 변방 오지에 말단 수비 장교로 돌았다. 윗사람의 지시라 어쩔 수 없었다고 말하지 마라. 나는 불의한 직속 상관들과의 불화로 몇 차례나 파면과 불이익을 받았다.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다고 불평하지 마라. 나는 적군의 침입으로 나라가 위태로워진 후 마흔일곱의 제독이 되었다. 조직의 지원이 없다고 실망하지 마라. 나는 스스로 논밭을 갈아 군자금을 만들었고 스물세 번 싸워 스물세 번 이겼다. 윗사람이 알아주지 않는다고 불만 갖지 마라. 나는 끊임없는 임금의 오해와 의심으로 모든 공을 빼앗긴 채 옥살이를 해왔다. 자본이 없다고 절망하지 마라. 나는 빈손으로 돌아온 전쟁터에서 열세 척의 낡은 배로 백서른세 척의 적을 막았다. 죽음을 두렵다고 말하지 마라. 나는 적들이 물러가는 마지막 전투에서 스스로 죽음을 택했다. 제 글을 읽으면서 아, 이순신 장군을 참 정확히 이해했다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생존 능력이 점점 떨어져가는 시대를 살아갑니다. 대형 사고는 연일 터지고 그 사고는 이제 먼 나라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서 어마어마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세상은 점점 악해진, 악하고 험한 이 세상 나 홀로 걸어갈 때에, 세상이 점점 좋아질 리는 없습니다. 세상은 점점 숭악해지게 되어 있는데 문제는 우리에게 이 험한 세상을 감당할 수 있는 생존 능력이 있느냐는 거죠. 야성이 사라져간 시대를 살아갑니다. 어떻게든지 한번 해봐야지. 이 적극성이 사라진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불타는 건물 속에서도 살아날 수 있고 기울어져 가라앉아가는 뱃속에서도 살아날 수 있는 이 생존 능력이 점점 떨어져가는 거예요. 누가 도와주겠지, 누가 와서 끄집어내 주겠지, 그러다가 끝나는 거라니까요. 목사님들이나 선교회장님들이나 속장님들, 교사들에게 제가 자주 당부합니다. 발로 살으라고, 발로 살으라고. 전화하고 끝내지 말고 문자 보내고 끝내지 말고 한번 발로 찾아가 만나라고. 밥을 한 번 더 먹고 한 번 더 얼굴 보면 그만큼 친해지는 거라고. 좀 열심히 좀 해보라고. 자꾸만 게을러지고 소극적으로 살아가면서 누군가 다 해주기를 바라는 그런 사람들에게 따끔한 충고를 한 사람 몇 명 있습니다. 올해 오월 달에 미국의 대학 졸업식들이 있었는데 그 졸업식들 중에서 미국의 여성 리더들, 여성들 중에 굉장히 성공한 여성 리더들이 가가지고서 이 강의 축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거기 쭉 읽어보니까 메리 바라라고 하는 제너럴 모터스사의 씨이오입니다. 연봉이 백오십억 원쯤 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미시간 대학 졸업식 축사에서 이런 예, 정면으로 맞서서 도전해라. 질질 끌려다니려고 그러지 말고 재능이 많다는 것만 가지고는 충분하지 않다. 남과 구별지을 만한 탁월한 능력을 네가 가져야 된다. 그러면서 희망만 가지고 있지 말고 이 희망을 구체화할 수 있는 행동을 네가 못하고 있느냐, 뭐 이런 질문을 던졌다고 그러네요. 세릴 샌드버그라고 하는 페이스북 최고 업무 책임자, 연봉이 백팔십억 원이랍니다. 오월 삼일 날 시카고 대학의 졸업식에서 이런 말을 했답니다. 가만히 회의하다 보면 늘 뒤에 앉아있는 사람이 있대요. 그렇게 인생 살지 말고 목소리를 적게 내려고 하지 말고 손을 들으라고 그럴 때 이렇게 들지 말고 이렇게 손을 들으라는 거예요. 인생을 살면서 좀 적극성을 가지고 손을 들으라 그러면 높이 들고 소리를 내라고 그러면 확신이 없다 할지라도 자신 있게 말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세상을 성취해 나가는 거지. 저 뒤에 앉아가지고 빌빌 이런 사람은 아니라는 거예요. 자신감과 열정을 가지라고.
자산이 삼조 칠천억 원에 달하는 토리 버치 그룹의 토리 버치 회장이 오월 십칠일 날 밥슨 칼리지 졸업식에서 이런 충고를 했습니다. 하룻밤새 성공에 이르는 방법은 없다. 성실하고 꾸준하게 살던 사람들이 성공하는 거지 한 방에 무엇 하려고 하지를 말아라. 여러분, 미국 오바마 대통령의 부인인 미셸 오바마가 이번에 뉴올리언즈의 딜라스 대학 졸업 축사에서 이런 말을 해서 Pay it forward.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제 지불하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동안 네가 어떤 보상을 받았지 않았느냐. 그동안 너희가 대학을 졸업하게 되었고 여기에 산다고 하는 것 자체가 큰 은혜를 입은 것이 아니냐. 그러면 은혜 입은 사람답게 이제는 좀 보답하며 살아가는 인생을 살아가라는 거예요. 아주 참 마음에 와닿는 얘기입니다. 이 거지근성 있는 사람들은 보답할, 보답하는 게 안 된다고. 그냥 또 받아야 되고 또 받아야 되고 모아야 되고 이거 아니거든요. 수잔 보이치키라고 하는 유튜브 씨이오입니다. 이 사람이 존스 홉킨스 대학 졸업식에서 이런 얘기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행동할 줄 아는 사람들만이 세상의 성공자가 될 수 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세요? 소극적이고 늘 뒤에서 눈치 보고 이거 아니라는 거죠. 솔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솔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을 평가합니다. 그 아버지 다윗을 평가할 때 뭐라고 평가하느냐면 우리 아버지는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정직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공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버지는 늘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자기 아버지를 평가하는데 그 성경을 읽어보면 딱 네 가지로 평가를 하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는 성실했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정직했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공의로웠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버지는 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려고 했습니다. 저는 이러한 칭찬과 존경이 여러분의 자녀들의 입에서 나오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너희 아버지를 어떻게 평가해봐라. 그럴 때 아버지에 대하여 좋은 평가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 왜 옛날 텔레비 보니까 그 밖에서 밤에 시컷 막 떠들고 술 먹고 떠들고 그걸 한자성어로 뭐라고 그러냐고 그러니까 고성방가라고 그러더라고. 고성방가. 근데 고성방가인데 그 초등학교 아이들한테 그 설명을 해주고 이게 한자로 뭐냐고 그랬더니 고음불가라고 써놓은 애들이 그렇게 많았대. 애들이 그렇게 무식할까? 근데 그 중에 어떤 한 아이가 아빠인가? 이렇게 써놨더래요. 아빠인가? <laughs> 나 그 얘기를 들으면서 이게 참 마음에 많이 웃었어요. 그, 그, 다 소리 질러 대니까, 술 먹고 소리 질러 대니까 아빠인가? 이게 말이 되냐 말이지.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의 부모를 어떻게 평가를 할 때요?
우리 아버지는 성실한 분이셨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진실하고 정직한 분이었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공의로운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버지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칭찬이 여러분에게도 들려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십 절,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일하지 않았으면 먹이지도 말라는 거예요. 애들 공부 안 하고 놀거든 밥 먹이지 마시라는 거예요. 이거 다 해줘서 될 일이 아니라는, 내가 할 일을 할 줄 아는 사람. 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면요, 만나가 사십 년 광야 생활에 쭉 내려옵니다. 만나가 내리다가 가나안에 딱 들어가니까 만나가 딱 끊겨버렸어요. 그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왜 우리에게 오늘은 만나를 안 주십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세요? 야, 네 주변을 둘러봐. 가나안에는 뜯어먹을 게 많아. 네가 이제 심어서 해먹어. 광야에서 아무것도 사람이 할 수 없을 때는 하나님이 먹여주시지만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면 거기서 얼마든지 사람이 해먹을 수 있으니까 이제 하라고 하시는 거잖아요. 제가 전도사 할 때 멜테르 선교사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은혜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지에 가서 선교를 하는데 그 다 벗고 사는 사람들이니까 그 원주민들이야 다 벗고 살지만 이 선교사님은 옷을 입어야 되거든요. 벌레도 물고 그러니까 옷을 잘 입고 살았는데 아이 물도 없고 비누도 없고 이 옷을 빨아 입을 수가 없으니까 어느 날 옷을 저녁에 이렇게 옷 벗어 걸어놓는데 너무 새까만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면, 하나님 이 선교사 체면에 이렇게 더러운 교회가 안 될 것 같은데 옷이라고는 이거 한 벌밖에 없고 하나님 이거 물도 없고 비누도 없는데 하나님이 좀 빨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리고 잠을 잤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옷이 하얗게 빨려져 있더라는 거예요. 이야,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켜 주셨구나. 그래 그 옷을 입고서 열심히 선교 활동을 했는데 또 옷이 새까매졌어요. 그래서 어느 날 저녁에 그걸 또 이렇게 걸어놓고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지난번에도 깨끗하게 빨아주셨는데 이번에도 한 번만 더 수고를 해주시라고, 제가 비누도 없고 물도 없다고. 그리고 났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옷이 하얗게 빨려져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이 옷을 입고 선교를 잘 했는데 이제 선교사 기간이 끝나가지고서 한 고, 고국으로 돌아가게 돼서 이제 일찍 나가가지고 호텔에서 하루를 자고 내일 비행기 타고 떠나야 되는데 호텔 방에 옷이 새까만. 아, 하나님 이 옷 입고 어떻게 본국에 가서 인사를 합니까? 하나님 아버지 이거 마지막으로 한 번만 좀 빨아주시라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더랍니다. 물도 있고 비누도 있다. 네가 빨아라. 그래가지고서 그 얘기를 내가 들으면서 아, 그렇구나. 우리가 어쩔 수 없을 때는 하나님 해주시지만 그만한 환경과 그만한 일이 있을 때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을 시키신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은 공짜로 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발로 뛰는 만큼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축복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해주시지 않으면 안 될 것처럼 죽도록 기도하지만 내가 하지 않으면 안 될 것처럼 최선을 다할 때 그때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뚱뚱하다고 하나님 앞에 살 빼달라고 기도하면 뭐라고 하시겠어요? 그만 좀 먹고 네가 뛰어라. 하나님이 당연히 하실 거 아니에요. 살 빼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살을 빼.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십니다. 제가 피곤하고 아우 하나님 나에게 건강을 좀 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지쳐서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건강을 달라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은 그 옛날에 그런 음성을 주시더라고요. 자라. 자면 되잖아요. 자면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신다고. 잘 때 피곤이 풀리는 거고 잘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이런 몸이 다 오장육부가 살아나고 세포가 살아나는 거잖아요. 근데 잠도 안 자고 늘 하나님 앞에 아니라니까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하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건강하려면 소화도 잘 시키고 그래야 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못 하시는 게 몇 가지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지만 안 해주시는 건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과식하는 사람의 밥통을 하나님이 관리 못 하십니다. 그저 시도 때도 없이 먹어대면서 소화가 잘 되고 위장 튼튼하게 해달라고 그러면 그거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내가 안 먹어야지. 과로하는 사람의 몸통도 하나님이 관리 못 하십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하나님은 늘 남겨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와 합작으로 뭘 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누가복음에 보면 고기 잡는 베드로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밤이 맞도록 수고하였지만 아무것도 못 얻었어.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을 주신 후에 베드로에게 뭐라고 그러세요? 깊은 데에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아유 왜 그러셔? 그냥 고기 그냥 배에다 싸주시면 되지. 아니면 그냥 돈으로 갖다 주시든가. 우리 생각에는 그냥 예수님이 그냥 베드로의 배에다가 고기를 꽉 채워주셨으면 좋겠는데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내가 저 깊은 데를 고기 몰아다 놨으니까 배 타고 나가서 그물 던져서 끌어당기는 건 네가 해. 예수님은요 우리의 할 일을 남겨두시는 분이십니다. 세상 살면서 이 법칙을 어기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기도는 하지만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하나님은 반드시 남겨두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리고성을 그냥 무너뜨리지 않으십니다. 그 사람들이 하는 일은 아무것도 없지만 그냥 돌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돌았더니 하나님이 하시잖아요. 부부간에도 사랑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따라해보세요. 아멘. 부부간에도 사랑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며 살으라니까요. 사랑이 저절로 생기는 게 아닙니다. 노력을 해야 된다니까. 아, 그냥 한눈에 반해가지고 무슨 애꿈과 한눈에 반하게 그런 일 안 일어납니다. 살다 정이 붙고 사는 거고, 제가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딱 맞아서 사는 사람 아무도 없다. 맞춰가며 사는 거다. 시작.
박수를 치면서 해보시라니까 딱 맞아서 사는 사람 아무도 없다. 맞추어가면서 사는 거다. 시작! 이 맞춰가는 능력을 사랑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 사랑은 적극적으로 해야 됩니다. 요즘에 여자들 참 무서워졌어요. 옛날에는 드라마를 봐도 시끄러운 여자들 안 나왔습니다. 근데 요즘 드라마들은 다 여자들이 소리 질렀어. 그리고 다 해붙이고 산다니까. 근데 우리 집사람 테레비 보면 뭐라 그럽니다. 그것 좀 그만 보라고. 그거 자꾸 보다가 그렇게 닮아가. 아닌 것 같지만 그렇게 닮아간다니까. 지금도 착하지 않은 여자들 많은데 자꾸 그런 거 봤다가는 쏙 닮아갑니다. 집안에 여자들 소리 시끄러워 될 일 아무것도 없다고. 사랑하며 살아가야 되는데 왜 그렇게 테레비 드라마 바닥 악당 같은 여자들이 나와가지고 다 시끄럽게 사기 쳐대고 거짓말해대고 그런 것도 여자들이 눈을 쑥 빠지게 쳐다보고 앉아있다고. 남편들 사랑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요즘에 그런 여자들이 자꾸 나오니까 남편 암살범이 나오는 거예요. 남자들 죽는 남자 요새 세고 셌습니다. 얼마 전에 어떤 분이 저한테 카톡으로 글을 보내왔더라고. 우리 집사람한테 보내주지 나한테 보내왔어. 거기 뭐라고 있느냐면 남편 죽이는 방법 이렇게 써있어요. <laughs> 첫 번째, 술 먹고 들어온 남편 밉지만 출근할 때 옷 잘 다려놓고 해장국과 밥상을 따뜻하게 차려놓으세요. 남편이 일어나면 깜짝 놀라서 심장마비로 죽을 겁니다. 그래서 놨어요. 남편이 퇴근하고 들어오면 수고했다고 뜨거운 물 받아놓고 목욕시켜주세요. 열받아 죽을 수도 있습니다. 평소에 안 하던 짓 계속 하세요. 잔소리 대신 칭찬과 사랑의 말을 주세요. 왜 그러느냐고 물어보면 웃어만 주세요. 궁금해서 죽을지 모릅니다. 현모양처 되세요. 아이들에게 친절하고 상냥한 엄마로 사세요. 남편에게 이해심이 많은 사랑스러운 아내로 사세요. 어쩌면 남편은 비위가 상해서 죽을지도 모릅니다. 쭉 써놨더라고요. 남편에게 정성 들이고 사랑하고 다 맞추고 행복하게 해주다 보면 저게 무슨 꿍꿍이가 있나 그래서 불안해서 죽을 거래. 그러면서 쭉 써놨어요. 적극적으로 사랑할 때 세상은 아름다워지는 거지 어떻게 되겠지 그래가지고 되는 세상이 아닙니다. 기도를 함에 있어서도 적극적이어야 하고 진실해야 됩니다. 지난주에 인천에 인천광역시의 구청장님 한 분을 만났어요. 전국에 있는 구청장들 중에 예산을 앞으로 제일 많이 써요. 아주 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해요. 교회 장로님이신데 자기가 구의원 선거도 해봤고 시의회 의원 선거를 두 번이나 해봤고 구청장 선거를 해봤는데 여덟 번 경선을 다 거치며 예비경선까지 여덟 번 하는 동안 한 번도 지지 않고 이겼었대요. 근데 자기가 선거한다고 돌아다니면서 만나야 몇 사람이나 만나겠느냐는 거예요. 자기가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해도 아랫사람 하나 잘못하면 그냥 나가 떨어지는 거고 어떤 이슈 하나 하면 그냥 무너지는 건데, 이번에 세월호의 그 심란한 속에서도 새누리당으로 나왔는데 구청장이 됐어요. 그러면서 저한테 그런 얘기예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더래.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시면 도와 내가 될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하고 목사님들 만날 때마다 기도 부탁하고 내가 하지 않으면 안 될 것처럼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계속 돌아다니고 그러고 살다 보니까 하나님이 오늘 여기에 이르게 하셨다고, 하나님 의지하고 사는 게 재밌다고 그러면서 그럽니다. 구청장 일을 하다 보니까 시의회 의원할 때는 편했대요. 비가 많이 오면 국장들한테 전화해가지고 거기 좀 가보라고 그러면 되는데 이제 자기가 가야 된대. 그래서 비가 와도 걱정이고 바람 불어도 걱정이고 아주 삼백육십 일 걱정. 구청장 되고 살이 한 몇 킬로 빠졌대요. 감당이 안 돼가지고. 그러면서 목사님 기도해 주시라고. 기도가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겠더라고. 요한웨슬레 목사님이 우리에게 쓰리 에이치를 가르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고 싶으냐? 쓰리 에이치를 기억해라. 첫 번째 H는 헤드입니다. 바른 생각을 하며 살아가라. 바른 생각을 하고 살아가라. 두 번째 H는 하트입니다. 심장이 따뜻한 사람이 되라. 심장이 따뜻한 사람이 되라. 누군가를 사랑하며 살아가라. 바른 생각을 하고 심장이 따뜻하다 할지라도 세 번째 H는 핸드입니다. 손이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손을 사용해서 다른 사람을 도와주며 살아가라. 이 쓰리 에이치가 잘 잊혀지지 않습니다. 머리에 맑은 생각, 바른 생각을 하고 가슴이 따뜻해야 되지만 동시에 손이 부지런하지 아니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우리 선배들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 하나님은 홀로 충분히 하실 수 있으시지만 하나님 혼자 아니시고 사람에게 같이 파트너로 일하자고 부탁하십니다. 그리고 순종할 때에 그 역사를 이루어 주십니다. 공짜 좋아하고 그지근성 갖고 사는 거 좋은 거 아닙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그리스도인의 삶의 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들어주지 않으시면 안 될 것처럼 죽도록 기도하지만 내가 하지 않으면 안 될 것처럼 성실하게 진실되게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열심히 부지런히 움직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다 받아들이고 넉넉하게 사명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게으른 적이 있습니다. 짜증난다고 퍼질 때도 있습니다. 안 된다고 절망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지도자들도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하는데 하나님이 그걸 좋아하시겠습니까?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수 있지만 사람을 사용해 주십니다. 베드로의 배에 고기를 잔뜩 실어 주실 수 있으시지만 베드로에게 고기를 잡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우리가 이 땅 살아가면서 악하고 험한 이 세상 하나님 의지하고 살지만 기도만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지혜 주시는 대로 음성 주시는 대로 순종해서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여 적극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당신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머지않은 날에 큰 승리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 앞에 있는 여리고성이 무너졌다고 큰 고기를 잡게, 많은 고기를 잡게 되었다고 간증할 수 있는 당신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